안녕하십니까. 슬기로운 중개생활의 이소장입니다. 오늘 소개시켜드릴 매물은 토지가 되겠습니다. 토지 위치는 영주시 상망동에 위치한 토지입니다. 도로변 길게 접한 토지이며 용도지역은 계획관리지역입니다. 투자용으로 좋은 토지이며 건폐율 사십 퍼센트, 용적률은 백 퍼센트 토지입니다. 상망동의 토지는 현재 도시계획으로 예정된 곳입니다. 식당 자리를 찾으시거나 전원주택 부지로 적합한 그런 토지입니다. 활용도가 엄청 좋은 자리이며 분할 매수도 가능합니다. 설명을 위해 간략하게 경계를 표시하여 말씀드리겠습니다. 토지 면적 육백 평, 지목은 답이며 현재 용도도 답으로 이용 중이십니다. 용도지역은 계획관리지역이며 십오 미터 도로를 물고 있는 자리입니다. 토지 매매 가격은 평당 육십만 원으로 육백 평 매수 시 삼억 육천이며 분할 매수 삼백 평도 가능합니다. 궁금하신 사항은 연락 주시면 친절하게 안내 도와드리겠습니다. 이상 슬기로운 중개생활을 하고 있는 이소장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